저거 뭐지? 아! 피해! 뭐하니? 어우, 다행이다. 이번엔 좀 살아남자. 아! 나 뭐하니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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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너가 들어갔어. 대박, 다행이다. 어우, 씨. 죽는 줄. 오, 그래도 좀 잘 버틴다. 근데 정말 딜량 정말 개쩔. 아! 아! <laughs> 드디어 마지막. 마지막? 마지막? 뭐, 잘하겠지. 오늘 깼으면 좋겠는데. <laughs> 찰랑찰랑 찰랑찰랑 움직이지. 진짜. 아, 나와라. 안 돼. 너네 뭐니? 자꾸 왜 쫓아다녀? 이제 저 원형이다. 아! 끄앙. 마지막 가보자. 오, 건강제일님 1등이야? 헐. 와, 미쳤다. 다행이다, 저항이 있었어. 아, 아이샤 말고 포세를 했어야지. 포세를 했어야지. 너 뭐하니? 너 포세를 했어야지. 포세. 나와, 나오세요.
우왕, 깼땅. 우왕. 오, 내가? <laughs> 내가 1등이야? 이번엔? 왕. 에헤. 보세의 힘이다. 우와, 헐? 아쉽당. 여기까지 끝.